한민족의 잃어버린 역사와 문화를 찾는 환단고기 북 콘서트. 서울을 비롯한 전국 아홉 개 지역에서 개최된 환단고기 북 콘서트. 드디어 미국에서 개최됩니다. 인류 시원 역사는 구천 년 전 동북아 천지광명의 역사에서 시작됐다. 삼십 년간 지구촌 현지답사와 문헌고증으로 환단고기가 출간된 지 백 년 만에 알기 쉽고 정확한 완역본이 최초로 출간되었습니다. 날이 갈수록 한중일 역사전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오늘, 역주자 초청 북 콘서트에 참여하셔서 한민족 구천년사와 인류 원형문화의 진실을 찾고 한민족과 인류 시원사의 광명을 회복하는 새 역사의 주인공으로 거듭나시길 소망합니다.